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문화해외교류협회 김우영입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말 직장생활 삼십 년을 퇴직했습니다. 삼십 년 생활 동안 주말과 휴일을 이용해서 십오 년 정도를 자원봉사를 했는데요. 의외로 주변에 불우한 이웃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퇴직 후에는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자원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그 한국 봉사를 소개하겠는데요. 저는 봉사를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 봅니다. 첫 번째는 에, 불우한 이웃과 경로당 어르신의 돌봄과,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문화를 한국에 알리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한국으로 이주하여 온 외국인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치고 또한 해외에 파견이 돼서 한국어를 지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외무부 한국해외봉사단 코이카 봉사단원으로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진출했습니다. 아프리카 탄자니아는 영국과 독일이 식민지 지배를 오랫동안 받았던 가난한 나라라서 그 무척 힘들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과 함께 한국어를 공부하는데요. 이 나라는 영어권으로 된 나라라서 한국어를 그 지도하는 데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자음과 모음, 문법, 회화 등을 가르치는 데 다소 어려움이 있어서 기본적인 언어의 지도와 함께 에, 부가적인 저 학습 지도로 시낭송을 탄 한국어 익히기, 그리고 우리나라의 케이팝, 전통 노래를 이렇게 듣고 말하는 데 익히는 데 사용을 해서 상당히 학습 효과를 높였었습니다. 이들과 함께 한국어를 공부하면서요, 어, 전 세계는 우리나라의 그 방탄소년단이나 그 싸이의 유명한 노래들이 인기를 차지했듯이 우리나라의 유명한 시낭송이라든지 우리나라 전통 노래를 함께 하니까 애들이 참 좋아하는 걸 보면서 자원봉사로서 그 봉-, 어, 자긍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외국에 나가서 풍습과 문화를 체험하면서 좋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들이 가난한 나라이다 보니까 아, 그 외국인한테 바가지 씌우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이제 학습 교구를 사기 위해서 시내, 탄자니아 그 시내를 가서 이제 통기타 구입을 저 하는데, 예, 전 나가기 전에 한국 대사관을 통해서 한 대에 삼십만 실링이라는 걸 알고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제자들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현지인보다 싸-, 비쌀 필요는 없으니 똑같은 가격에 살 수 있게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그러고 하목한 따라간 <laughs> 제자들이 주인과 이렇게 몇 마디 하더니 육십만 실링으로 인상이 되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한국어를 제가 가르친 제자들이 에, 어, 바가지를 씌웠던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엔 속상하고 실망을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저 학교에 돌아와서 생각해 보니까 너무나 가난하고 피폐하게 살던 이들이 힘이 들다 보니까 그렇게 했구나 인정을 하면서 한국어의 교육도 중요하지만 이들에 대한 의식계몽도 필요하겠다나 싶어서 탄자니아에 와 있는 그 많은 그 자원봉사자들에 대한 그 태도에 대해서 레포트를 제출하라고 해서 그걸 가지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이 친구들이 많이 공감을 했고요. 외국이란 탄자니아에서 그 한국어를 지도하면서 문화를 같이 체험을 해, 했습니다. 이 좋은 그 체험을 하면서, 어, 이들과 함께 음악을 통해서 공감대를 이뤘거든요. 그래서 에, 사랑이라는 노래는 본래는 외국 노래인데 한국 번안가입니다. 그래서 공감대 형성하는 데는 이만한 노래가 없겠다 싶어서 같이 통기타를 치면서 사랑해를 했는데 몇 소절만 노래를 해보겠습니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십오 년 정도를 자원봉사를 했는데요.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어, 발표를 통해서 어떤 긍지와 자부심도 느꼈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대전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우리 자원봉사자들한테 어떤 기회를 주어서, 어, 어떤 자신들이 하는 일이, 에, 자부심과 긍지를 갖도록 계기를 마련해 준 것 같습니다. 이 점 고맙게 생각합니다.